차가 많네.
한 시간을 주차 지원해주는데 주말에만 세 시간 줘.
좀 더 되면 좋겠어, 줄림이.
아, 그 버튼으로.
맞아, 맞네, 맞네.
그지?
어, 어 맞아.
그지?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한, 한, 한 접시 먹고 갈래? 한 접시만.
거기 잡채가 없는 한 있어.
아, 김밥도 맛있겠다. 와우, 와우, 피스. 저 김밥은 또 다르지, 오빠.
주세요.
네. 아빠 어떤 거 아베베 맞잖아. 미쳤네. 아베베는 탈락이고요.
안 갈 거예요?
어, 아직은 모르겠어요. 다음은 어딘가요?
총각네 붕어빵.
음.
아니.
그나마 줄이 좀 짧다. 얼른 뛰어.
피자랑 고구마 크림치즈요.
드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뭐예요? 피자예요. 피자? 이거 오빠 거다. 고구마야?
여기 2차 완료했습니다. 네. 아 진짜지. 진짜 맛있어.
만두 봐.
아 너무 시원하겠다. 먹을래?
아니. 그때 여기서 해먹고 여기서 먹었다, 오빠.
맞네.
기억나지?
맞아 맞아. 나 좋았어.
와. 하게 그럼. 나 쉽게 사줘.
어?
쉽게 사줘.
어.
양도 엄청 많네.
이다.
감사합니다.
친절하시네.
와, 많이 주세요. 많아요? 많아요. 어, 맛있겠다.
길이가
아, 안에도 더 꼬불꼬불하다.
금방 빠지잖아.
금방 빠진지 오빠가 어떻게 알아?
그냥 쑥 굴러서 가면 되는데. 그의 초조한 손놀림.
한과냐?
그거는 너의 생각이고.
그러면 우리 각자 살 길 찾아가자. 모르겠다. 여덟 개 들어간다고 치면은 나 여섯 개, 오빠 두 개 고르면 돼.
웃기네 얘 진짜.
그래서 그러면은 오빠 세 개, 나 다섯 개.
그래.
진짜?
어. 이제 일로 와. 이건 도너츠고 이건 빵이야. 바질바운이야? 아, 옛날 옥수수.
녹차 크림 하나만 주시고.
어, 종달리 딸기 농장 하나요.
네.
네.
다 가루야. 이거 근저시고 그렇지? 이것도 다 흘리는 거야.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샀어
거봐.
어? 먹어야 되는 거야? 어? 어, 응, 먹어야 되는 거야? 먹고 싶어?
엄마 먹어야겠다.
아, 진짜 웃기네.
아니 말티즈야? 말티즈냐고.
내의원에 일러 영부사 무릎에 좋은 탕제를 마련토록 하라.
귀여워. 발 졸려. 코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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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다리 귀여워.